학교 도착.
오늘은 제가 학교 가기 전에 한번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보려고 한번 켰어요. 일단은 지금 베는 게 없기 때문에 렌즈를부터 한번 싹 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그냥 투명 렌즈예요. 이렇게 다 끼웠으면은 계속 쓰고 있는 당근 패드 이렇게 싹 해줍니다. 이걸 한번 자랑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요거 요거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저희 언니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약간 있는 걸 섞어서 만든 립밤. 이걸 한번 바르고 갈게요. 이걸 안 바르면은 또 언니가 서운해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민쥬콩쭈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오늘 Get Ready With Me를 오랜만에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앞에 찍었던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떻게까지 하냐면요.
이거 당근 패드로 이거 하고 이거 크림 이걸로 싹 발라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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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고 이걸로 눈썹 그려주고 코 쉐딩 해주고.
지금 볼터치를 신명나게 하고 있었는데 꺼졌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죠? 저는 알 수가 없네요, 정말. 제가 주저리주저리 오만상에 말을 다 했는데 지금 다 없어져가지고 조금 박이 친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떡하겠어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지? 입술 이은한 거 한번 발라볼게요. 낭만시, 삐아 낭만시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 바로 갈게요. 어차피 왜 마스크 끼고 어차피 안 보여요. 아무도 몰라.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지금. 일단 앞머리 그러면은 고데기를 한번 해봅시다. 아, 머리는 어젯밤에 감았어요. 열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쫙쫙 펴줘야. 일단은 제가 곱슬이기 때문에 머리를 쫙쫙 안 펴주면은 이제 안 돼요. 고데기 끝이에요. 이게 조금 약간 좀 빵실하다고 보일 수 있지만은 이게 나중에 나가서 마스크 끼고 여기 다 내 입김이 올라가면 이게 축 처져요. 그러면 이제 꼬불꼬불해져 난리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 정도만 하고 가겠습니다. 옷부터 갈아입고 오도록 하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짠! 아, 머리를 묶을까요? 일단 갑시다. 그럼 준비 끝! 그러면 가방을 한번 싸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오늘 핑크 색깔을 한번 내볼 건데 한번 기다려봐요. 짜잔. 너무 귀엽죠? 학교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시험을 치러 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앞머리가 이게 <laughs> 아니 지금 약간 습 뭐라 해야 되지? 안개 껴가지고 머리가 젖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시험 끝. 따뜻한 고구마 라떼.
아무도 없는 여긴 내 세상. <laughs> 고구마 라떼. 이젠 공부해야 돼요. 지금 열 시 반인데 한 시 반까지 기다려야 돼요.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의욕이 안 생기네요. 광합성 중. 이거 좀 따가 한 시 반 시험만 치면은 종강이에요. 사실 내일 그 포트폴리오 내야 되는 거 있는데 오늘 가서 해야 돼요. 이래서 사람이 미루면 안 돼, 미루면. 저는 지금 두 번째 시험을 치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스미스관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어딘지를. <laughs> 성서를 와봤어야 알지. 앞머리가 진짜 개떡같이 됐네요. 짜증이 나지만 뭐 어떡하겠어. 이렇게 돼버린 거.
Oops. 드디어 찾았어요. 저기입니다. 저기. 도착. 시험 끝.